안녕하세요, 비기너TV입니다.
크리스 에반스는 마블의 캡틴 아메리카 역을 맡은 세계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배우 중 한 명으로 현재 184cm의 키에 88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에반스의 운동 계획과 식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크리스 에반스는 원래 마른 체격을 가지고 있었으나 캡틴 아메리카 역할에 캐스팅되어 슈퍼히어로에 걸맞는 체격을 만들어야만 했는데요. 그는 할리우드 전문 트레이너 사이먼 워터슨과 함께 훈련을 시작. 트레이너의 말에 따르면 크리스 에반스는 이전에도 웨이트 트레이닝의 경험을 가지고 있었지만 다른 보통의 남자들과 마찬가지로 가슴, 팔, 복근 운동을 위주로 수행하였기에 균형의 중요성을 이해시키고 다리와 등 훈련에 더 집중하여 훈련시켰다고 하는데요. 워터슨은 크리스 에반스의 몸을 더 크게 만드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말하며 에반스는 특히 다리 훈련을 싫어하였지만 다리와 둔부는 신체에서 가장 크고 강한 부위이기에 하체를 극한까지 밀어붙이는 훈련을 통해 전반적으로 더 빠르게 그가 큰 몸을 얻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크리스 에반스는 근육량을 빠르게 증가시키기 위해 고전적인 복합 리프트 훈련인 고중량 저반복 훈련을 하였으며 특히 스쿼트, 데드리프트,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중량 딥스와 중량 풀업을 위주로 훈련 루틴을 구성하였다고 합니다. 그 대략적인 운동 루틴을 살펴보자면 그는 일주일 중 상황에 따라 4, 5일을 훈련하였으며 월요일은 등, 화요일은 가슴, 수요일은 저강도의 유산소 훈련을 휴식, 목요일은 하체, 금요일은 상체, 토요일은 저강도 유산소 훈련을 휴식, 일요일은 상황에 따라 복근과 팔 혹은 저강도의 유산소 훈련을 휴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수행했다고 하는데요. 에반스의 운동 루틴은 특이하게도 웨이트 운동을 쉬는 날 또한 약 30분간의 저강도 유산소 훈련을 무조건 진행하였는데 이는 체지방 증가를 최대한으로 억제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의 개인 트레이너의 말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이런 훈련 루틴은 잠재적인 회복 능력을 손상시킬 수 있기에 초보자의 경우 권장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그 외에 과격한 액션씬을 대비하고 근섬유를 활성시키기 위해 plyometric 훈련과 요가를 추가로 하였으며 plyometric 훈련 시 목표는 운동 내내 높은 심박수를 유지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그의 식단에 대한 것인데요. 트레이너의 말에 따르면 크리스에게 가장 중요한 도전은 근육을 크게 만들 만큼 충분히 먹고 과잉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지 않는 것이었으며 그는 식사와 과일, 견과류와 같은 간식 사이에 저탄수화물 단백질 쉐이크에 의존했다고 밝혔는데요. 트레이너가 도전이라고 말한 이유는 크리스 에반스는 이전까지 과식이나 극단적으로 단식을 해본 경험이 없다고 밝혀 그에게 있어 식단 관리는 굉장히 큰 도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식단과 관련하여 윈터 솔저를 준비할 때 특히 단백질 보충제 섭취를 굉장히 많이 했으며 낮에는 보통 30g 정도의 단백질을 함유한 유청 베이스 보충제를 섭취하였고 취침 전에는 카제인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대략적인 하루 식단에 대해 살펴보자면 그는 간식을 포함하여 총 8끼의 식사를 하였으며 첫 끼로는 다크베리와 호두를 곁들인 죽 한 그릇, 두 번째 끼로는 단백질 쉐이크와 BCAA 5g, 운동 전 간식으로는 사과와 아몬드, 운동 후 간식으로는 단백질 쉐이크와 BCAA 5g, 세 번째 끼로는 현미를 곁들인 치킨 샐러드, 간식으로는 단백질 쉐이크, 네 번째 끼로는 야채와 함께 생선, 혹은 닭가슴살 같은 저지방 고단백 음식, 마지막 끼로는 카제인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 그는 운동과 관련하여 단백질 쉐이크, BCAA, 비타민, 오메가3와 오메가6를 추가로 섭취하였다고 합니다. 오늘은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에반스의 운동 계획과 식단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기너TV였습니다. 안녕, 바이브!